칼 모양. 어, 미술실에 있는 모든 엠블럼? 이쪽이지. 아, 여기 어딘데? 음, 반대편? 근데 이는 지금, 아, 동쪽에서 이거를 바꿔야 되는구나. 동쪽, 여기. 아, 이거. 이거 다 안 열었구나, 여기. 헉, 뚫렸네요. 좋았어. 오. 이제 일로 넘어온 거지? 좋아. 여기서 열어주면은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겠다. 오케이, 좋았어. 어, 잠겼네? 창고. 음, 안방. 뭐지? 아마 이 대사가 셰익스피어 작품 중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대사일 겁니다. 그걸 기억해야 한다는 건가? 응? 삼? 아니네. B? 뭐라고 적혀있는 것 같은데? 시계판이 빠져있고. 뭐야? 야, 이것도 열려? 이 조그만한 거? 와, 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박스에 무언가 쓰여있다. 품위 있는 아가씨의 고귀한 손으로만? 이건가?
헉! 역시 고귀한 손이라길래 손이 어딨지 하다가 반지? 했는데 시계판. 여기다 끼우는 거 아닌가? 뭐야? 웬 보석 갑자기? 심장 모양? 아니죠? 이것도 아닐 테고. 다 열려? 응? 목걸이 돌려서. 음... 뭐지? 환자는 입을 열지 않는다. 환자의 신장, 호흡기, 심장 기능은 이상적이고 신체 건강은 나이에 비해 매우 좋다. 하지만 환자는 열 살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뼈의 특징과 키, 몸무게는 네 살에서 다섯 살짜리 아이의 그것과 같다. 아, 희귀한 특발성 성장장애? 음, 어, 열리는 것 같은데 얘도? 아, 문이 왜 여기서 열려? 끝인가? 뭐지? 아, 또 맞추는 거야? 어. 일, 이, 삼, 사? 일, 이, 뭐야? 일, 사, 오, 육, 오. <laughs> 책인데? 햄릿? 어디 적는 건가?
음. 어, 여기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. 음. 옷방. 아, 이거 일 층에 있는 거네. 어, 저거 찾았다. 찾았, 어, 깜짝아. 아이, 드레스 뭐야? 여자는 바지 장수에게 갔다. 남자에게 스타킹을 사주기 위해서였다. 하지만 여자가 돌아왔을 때 남자는 이미 옷을 입고 있었다. 음, 뭐 없네요. 이거잖아. 아까 그거. 아, 근데 이거 찍어놔야겠다. 아니, 왜 이런 건 일기장에 안 적어주는 거야. 근데 아직 저 목걸이가 없는데? 이것만 보고서 할 수 있나? 캡처한 것 좀 볼게요. 그림만 봐서는 모르겠는데? <laughs> 음. 여기 혹시 그 드레스에 관한 게 여기 있지 않을까? 저기 다락방에 가는 길에 드레스에 관련된 거 있잖아요. 거기 왠지 그 옷 뒤에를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었나? 아닌가? 피 묻은 백작 부인. 음. 뭐 없는데? <laughs> 창고. 지금 저 창고를 못 가고 있고요. 음, 일단 일 층으로 가야겠는데?
응. 여기잖아요. 일, 이, 삼, 일, 삼, 이, 육, 오, 사. 잠깐만. 일, 이, 삼, 사. 됐어. 어? 세 시 사십오 분에 멈췄다고? 음흠. 그러면? 아! 맞아. 이거 가서 해야지. 길을 잃었다. <laughs> 다락방이, 다락방이 어디야? 음. 와, 진짜. 잠깐만. 이 층으로 가야 되는데? 저기는? 일 층이야? 나 아까 이, 아, 일 층에 있었구나. 아. <laughs> 야, 진짜 이 집에서 미아 안 되니? 어? 됐어. 그래, 이거지. 그래, 그냥 하기엔 좀 어렵다 했어. 일단은 맞춰봅시다. 이렇게 하면 맞는 게 있겠지. 오케이.
너 왜 안 맞니? <laughs> 돌기만 하고. 아, 아 잠깐만. 됐어. 맞아라. 오케이. 이렇게 쉬운 걸 아까 혼자 계속 돌리고 있어가지고. <gasps> 드디어 사자키. 드디어. 진짜 이거 아마 하나 열면 이제 왔다 갔다 하기 좀 쉽지 않을까 싶은데요? 아, 갑자기 또 길이 헷갈려가지고. <laughs> 사자키. 사자키는 음, 여기에서부터 껴넣어야 될 것 같은데? 이쪽에. 응, 여기 있거든요. 아, 드디어. 드디어 메인문이 열렸어. 힘들었다. 오, 이런 데가 있구나. 이거 왜 해놓은 거지? 그냥 해놓은 건가? 뭐, 뭐예요? 아, 메달리온. 어, 헤르메스야? 날개 있는 것 보니 아닌가? 맞네, 헤르메스네. 아, 어쩐지 머리에 날개가 있길래. 음, 너니? 잠깐만. 이게, 아, 너 아니야? 그럼 얘인가? 음흠, 얘 아니면 쟤 같다 생각했는데. 뭐, 끝이야? 아, 이걸 다 맞춰야지 뭐가 있는 건가? 근데 문이 왜 이렇게 많아요? 여기 어디야? 아, 이거. 하하, 아, 이쪽이구나. 와, 다 연결되어 있네? 응? 얘가 아까 내가 왔던 거잖아. 어, 그럼 여기 뭐야? 어? 아. 아하. 아하, 아하, 아하. 아, 근데 저거 열려도 어? 세 시 사십오 분? 시계 맞추는 거 또 있었나? 그 도서실 쪽에 시침인가 뭔가가 빠졌다고. 바느, 아하, 바느질 방. 아, 너 왜 자꾸 이거 누르지? 이게 제가 이거 누르고, 제가 왜 자꾸 이걸 누르냐면 이제 생각났다. 요즘 저 그냥 혼자 게임하는 게 있는데 거기서 달리기를 계속 이걸로 누른단 말이에요. <laughs> 습관이 돼가지고 계속 이것만 누르고 있네. 근데 잠깐만, 여기서 바느질방 가려면 이 층 가야 되는 거지? 근데 지금 일 층에 있지. 이 층으로 가려면 이 층... 여기가 어디예요? 지금? 응접실. 지금 여긴 다 일 층이잖아. 나가는 게 좋겠다. 여기였죠? 완전히 밖으로 나가고 가는 게 편해. 안 그러면 진짜 이 안에서 계속 헤매게 돼서 아예 나가는 게 나으니까. 아, 잠깐만. 나 왜 일 층이야? 아, 나 계단으로 안 갔나? 뭐야? <laughs> 아니, 왜 이 층 간데 해놓고 왜 일 층에서 놀고 있어 또. 이게 심지어 벽지까지 똑같아가지고. 아, 여기 왜 가? 와, 진짜. 여기지. 어? 여기가 근데 아닌데? 지나서 가야 되는 거 아닐까? 어, 잠깐만. 아, 여기 부엌이랑 연결되어 있지? 아주 헷갈리는군. 아, 여기 목걸이가 있었구나. 어, 이걸 왜 이제 봤냐? 광학적 반응. 아니, 아니, 아니. 나 이걸 볼라 그랬는데. 아, 이걸 안 봐지는구나. 이쪽으로 두 번, 한 번. 이거 적었죠? 음, 안방에 요거 옷방. 저기가 이 층이지. 좀 건너가면 되니까. 아까 내가 길 잘못 들어간 곳. 여기. 아니, 여기. <laughs> 여기잖아. 그쵸? 그러면 가서 여기잖아. 이게 아까 이, 일, 삼 오른쪽으로 두 번, 두 바퀴 돌라는 거지? 한 번, 세 번. 그래, 그 딸깍딸깍 소리가 나야 되는데 아까 아무 소리가 안 나가지고. 세 번. 오케이. 뭐야? 아, 그거 끼우는 거구나. 이건 뭐야? 어, 뭐 열리는 소리 나지 않았어요? 아, 여기가 열렸어. 여기 닫혀, 여기 원래 열린 거 아니니? <laughs> 아, 여기 원래 열렸다. <laughs> 내가 해놓고 황당하네. 뭐가 열린 소리가 났는데? 딸깍하고? 뭐지? 설마 창고? 에이, 아니야. 뭐가 딸깍했는데? 그냥 이거 그 시계 뚜껑 열린 소리였나? 식당 시계를 고치려면 기어가 적어도 세 개 모두 찾으려면 반지하 저장고, 세탁실, 로비.